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눔이입니다. 오늘은 화이트데이를 맞이해서 저 나눔이와 쿠키를 만들어 볼 건데요. 그냥 쿠키? 아니죠. 바로 작고 귀여운 저 나눔이 미니미 쿠키를 만들어 볼 겁니다. 이 영상을 보고 따라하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재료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거 바로 쿠키 반죽! 자, 쿠키 반죽. 저는 이렇게 쿠키 반죽을 미리 준비했습니다. 사실 뭐 계란이랑 밀가루 섞어가지고 막 shake shake 해가지고 미리 만들 수도 있지만 이십사 시간 이렇게 숙성도 시키고 해야 돼가지고 저는 가까운 마트에서 사왔습니다. 예, 베이킹 초보분들도 저처럼 사와서 하시면 더 편할 겁니다. 자, 이제 여기 이렇게 반죽을 준비하고 그리고 저의 이런 이쁜 눈, 코, 입을 표현해줄 아이싱 색소! 나중에 이거 가지고 이렇게 찹찹찹 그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기 전에 손이 조금 더러운 것 같습니다. 그러면 깨끗하게 위생장갑을 끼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손가락이 하나 남는데요. <laughs> 사이즈도 조금 안 맞지만 그래도 비위생적인 것보단 위생적인 게 훨씬 낫겠죠? 이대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보자. 그러면은 반죽을 한 움큼 떼서 찹찹찹 찹찹. 자, 자, 두 개 만들 겁니다. 하나로는 배가 고프거든요. 자, 찹찹. 자, 여기에서 이렇게 반죽을 제 얼굴 모양으로 이제 만들 겁니다. 자, 자, 저기 피디님, 저 조금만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자, 이거 제 머리 모양으로 좀 이렇게 같이 좀 해주세요. 응, 장갑 끼시고. 아, 행동이 왜 이렇게 굼떠요? 어서요. 화이트데이는 내년이 아니에요. 처음이시라고요? 아, 망했네. 아, 아, 아닙니다. 자, 어서 이제 저를 도와주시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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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끝이 제법 야무지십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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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job. 아, good job이란 말은 아, 피디님한테 쓰면 좀 예의에 어긋날까요? 피디님은 되게 말이 없으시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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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디님 금손, 금손. 오, 골드 핸드. 아, 좋습니다. 자, 네, 하나 더. 자, 역시 힘을 합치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혼자 하다가 힘드시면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한테 도움을 요청하도록 하세요. 저처럼. 예. 아, 좋습니다. 아, 뿅! 자, 이제 이 쿠키 반죽을 넣고 쿠키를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 위에다가 이렇게 싹 넣고요. 자, 닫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닫았고요. 자, 이제 아까 몇 도에 몇 분이라고 하셨죠? 백칠십 도에 십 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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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요. 어, 호이, 자, 백칠십 도. 아, 행동이 왜 이렇게 굼떠요? 도에 십 분? 십 분? 자, 됐습니다. 이제 십 분 뒤면은 맛있는 쿠키가 구워질 것입니다. 아, 아, 이 쿠키가 다 구워진다고 끝이냐고요? 아니죠. 아까 전에 제가 설명해드린 여기 이 아이싱 색소를 이용해서 저의 예쁜 빨간 머리와 이쁜 눈, 코, 입을 다 그려야 됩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뿅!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빰빠밤. 자, 오픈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오! 쿠키 꺼내주세요. 손 조심하시고요. 오, 여기 놔주세요. 우, 우, 감사합니다. 잡고 있는 건가요? 오, 이게 검은색인가요? 아이 참. 어, 손이 다 묻고 막 어, 따뜻하네요. 날이 추운데 이렇게 따뜻한 물, 아, 손가락. 아, 어, 피디님 좀 도와주세요. 아, 흰색, 흰색으로 맨 먼저 얼굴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피디님께서 오늘 저의 손과 발이 되어주시니까 제가 나중에 선물로 이 쿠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흰색, 자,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을 너무 크게 그린 것 같습니다. 마치 조커 같군요. 코리안 조커. 자, 아, 옆에 거도 해야 되는데 저만 하는 거는 조금 심심하니까 우리 피디님, 피디님께서 한번 해보시지 않겠습니까? 자, 피디님의 실력을 보여주시죠.
야, 굉장히 굉장히 귀엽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 어, 피디님도 볼에다가 이제 빨갛게 하시나요? 아니, 누가 봐도 굉장히 화가 난 얼굴 같은데. 오, 자, 이제 드디어 쿠키가 완성됐습니다. 우! 짜자잔. 저 나눔이 미니미 쿠키가 완성되었습니다. 우, 박수! 짜잔. 뭐 제 실물보다는 <laughs> 조금 잘 나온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열심히 한번 만들어 봤으니까 맛있게 먹을 수 있겠죠? 아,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번 화이트데이를 맞이해서 저처럼 이렇게 너무 힘들게 쿠키를 직접 만들기보단 헌혈하시고 선물로 받는 맛있는 쿠키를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헌혈하고 받는 쿠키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화이트데이도 즐겁게 보내시고 쿠키도 맛있게 드시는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